상용 로그의 활용 문제 중에 다음처럼 뭐가 주어진 경우, 식이 주어진 경우야. 식이 주어진 경우는 먼저 읽지 말고요, 얘들아. 식을 D는 십 곱하기 로그 i분의 p라고 되어 있는 식을 먼저 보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읽으면서 얘가 뭔지 써놓는 거야. 자, 소리의 강도가 large P고요. 그럴 때 소리의 크기, 그래서 얘는 소리의 크기 이렇게 써놓고요. P는 뭐라고 했냐면 소리의 강도. 그 다음에 I는 뭐다고? 기준 음의 강도. 이거야, 그치? 그래서 저 식이 나왔다라는 거고요. 자, B지역의 소리의 강도가 A, A 지역 소리의 강도의 오백 배다 라고 되어 있어. 그럼 먼저 여기서 첫 번째 식 여기서 B지역의 소리의 강도가 A지역 소리의 강도의 오백 배래. 그럼 먼저 A 지역 소리의 강도를 뭐로 잡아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소리 강도가 P라고 했으니까 몰라 해서 피에이라고 잡을까 그냥? 이렇게? 근데 A 지우자. 그냥 그냥 P라는 값이 A 지역의 소리 강도라고 한다면 이 문제에서 B 지역의 소리의 강도는, 자, 얘를 P라고 했는데 B 지역 소리의 강도가 A 지역 소리의 강도의 몇 배래? 오백 배라고 했으니까 얘는 그러면 오백 피다 라고 할 수 있겠지. 맞아요? 자, A 지역과 B 지역 소리의 크기의 차이. 그럼 A 지역 소리의 크기는 디에이라고 하고요. B 지역 소리의 크기를 이제는 디비라고 잡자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대입하는 거예요. 두 번째 뮤식에다가 A 지역의 소리의 크기는 십 곱하기 로그 i분의 P 이렇게 될 거고요. 디비는 십 곱하기 로그 i분의 오백 피 이렇게 되겠지, 그치?
괜찮을까요? 오케이? 자, 당연히 지금 여기서는 A 지역의 소리의 크기와 B 지역의 소리의 크기를 딱 봤을 때 기준음은 I로 같으니까 누가 더 큰 것 같아? 이 디비가 더 크지 않을까라는 거고요. 그래서 세 번째, 크기의 얼마, 소리의 크기의 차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디에서? 디비에서 디에이라는 값을 빼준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십 곱하기 로그 i의 오백 피 마이너스 십 곱하기 로그 i분의 p 이렇게 될 거고요. 십으로 묶어주면, 그치? 밑이 같은 상용 로그의 뺄셈이기 때문에 진수끼리는 뭐 해줘야 돼? 나눠줘야 되는 거 맞나요? 그래서 로그 i분의 오백 피 나누기 i분의 p니까 p분의 i니까 얘네들은 약분돼서 없어지겠죠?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차이가 되는 거고요. 자, 십에 로그 오백은 로그 오 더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. 맞나요? 로그 오 곱하기 십의 제곱의 형태니까, 그쵸? 로그 오는 뭐하고 같다? 일 마이너스 로그 이와 같겠다. 그래서 십에 삼 마이너스 로그 이라고 해놓으면 아마 문제에서 로그 이의 값이 나왔겠지. 그래서 얼마야? 이 점 칠 맞나? 이 점 칠을 곱하기 십이니까 그래서 이십칠. 소리의 크기의 차이는 이십칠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해갑니까?